안녕하세요. 고흥아줌마입니다. 오늘도 도화 쪽에 왔고요. 들어온 지 한 시간여 만에 서반을 발견했습니다. 아, 서반이 변이 굉장히 좋아요. 육질이 단단하니 백월도 깊고 입변성의 서반입니다. 막 햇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사진 촬영이 굉장히 어렵네요. 이쪽에 이렇게 대주들도 있고 생강도 그런 대로 볼만하게 있어서 계속 뒤지다 보니까 예쁜 서반이 나오네요. 육질이 좋습니다. 서반, 입변성의 서반에다가 육질이 굉장히 좋아서 이것도 변이고요. 이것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변이 이렇게 입엽으로 서가지고 백월도 깊고 서반 무늬도 좋고 굉장히 좋으네요. 변이 좋으네요. 변이. 이쪽은 변도 예쁜 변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 전에 서반에 광엽으로 해서 입변성의 그 두화변 같은 서반을 캤었고요. 그에 한 이, 삼 년 전 얘기인데 두화변의 서반을 캐가지고 변이 입엽으로 딱 세 쪽인데 입엽으로 다 서가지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이 폭이 막 일 센티미터가 넘도록 그런 개체를 캤었습니다. 여기서 변이 좋은 서반. 이 도화 쪽을 지금 한 삼 일 연속 다니고 있는데 도화에 오다 보니까 그래도 매일 하나씩이라도 캐니까는 이쪽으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어서 타고 있고요. 변서반. 아, 햇빛이 반사가 되니까 제 몸으로 가려서 그늘지게 해서 촬영하느라고.
이렇게 변의 서반 예뻐요. 변도 좋고 아름다운 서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생강근들이 이렇게 부엽소 긁어보니까 생강근들이 한두 개씩 돌만하게 나오네요. 아름다운 서반 입변. 매일 매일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은 것은 아니어도 분에 올려볼 만한 서반, 변이 좋은 서반이라 굉장히 기분 좋네요. 입변과 서반. 변이 좋습니다. 변이 육질이 단단해서 감사합니다.